가수 손태진이 또 한 번 춤 실력을 과시하며 팬들의 뜨거운 환호를 받았습니다. 일 일 방송된 엠비엔 음악 예능 불타는 장미단 육십사 회에서 손태진은 채연과 함께 위험한 연출 무대를 선보였는데, 이는 마치 이십일 년 전 채연의 무대를 다시 보는 듯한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손태진은 밀레니엄 이디엠의 여왕 채연의 위험한 연출 무대의 신성과 함께 등장했습니다. 음악이 시작되자 손태진과 신성은 완벽한 안무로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손태진은 채연과의 커플 댄스에서 일취월장한 춤 실력을 뽐냈습니다. 그의 깜짝 댄스는 팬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으며 손태진 춤신이잖아, 손태진 부끄러워하는 표정, 너무 순수해 등 팬들의 열렬한 응원을 받았습니다. 손태진의 무대가 끝나고 난 후 그는 대선배 정수라와의 맞대결을 앞두고 긴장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패배자에게 뿌려지는 물총 세례 벌칙을 보고 난 후 지게 되면 상의를 벗어달라는 부탁을 받았다라고 말하며 긴장감을 높였습니다. 엠씨 박나래와 양세형의 부추김에 손태진은 더욱 긴장한 모습이었습니다. 손태진은 굳은 각오로 윤종신의 본능적으로를 선곡하며 무대에 올랐습니다. 검은 재킷을 입은 채 묵직한 중저음의 목소리로 남성미를 뽐내며 랩 파트에서는 폭풍 rapping으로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의 무대에 녹은 손태진이 쇼미더머니에 나가 삼관왕을 하려고 마음을 먹은 것 같다라며 찬사를 보냈고, 엠씨 박나래는 손태진 오늘 너무 섹시하더라며 하트가 가득한 눈빛을 보냈습니다. 반면 정수라는 김연자의 아모르 파티로 응수했습니다. 첫 소절부터 현장을 파티장으로 변화시키며 후렴에서는 폭발적인 성량으로 모두의 떼창과 떼춤을 이끌어냈습니다. 두 사람의 무대는 서로 다른 매력을 뽐내며 시청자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손태진의 무대는 남성미의 극치를 보여주었고, 정수라의 무대는 흥겨움의 절정을 선사했습니다. 손태진이 상의탈의 위기를 벗어날 수 있을지, 두 사람의 무대가 어떤 평가를 받을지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이번 회차는 손태진과 정수라의 멋진 무대 덕분에 한층 더 뜨거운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